집터. 좋은 집터란 쉽게 말해서 집안에 햇볕이 많이 들고 공기의 소통이 적절하며 집안의 경관이 좋은 곳을 말하는데, 또 집의 구조가 안정적이어야 하고 시골에서 자연적으로 형성된 부락들을 보면 대개 유사한 곳을 많은데, 즉 집 뒤로는 높은 산이 있었고 좌우로 낮은 언덕에 배치되어 찬바람을 막고 따뜻한 햇볕을 모은다. 또 집 앞으로 널따란 들판과 냇물이 흘러가고 있어 마음이 넓어지고 시야가 편안해진다. 이러한 곳은 좋은 기가 항상 고여있으므로 집터로는 좋은 곳이라 할 수 있지. 집터에서 꼭 알아야 할 상식. 집은 땅 위에 짓는 것이기 때문에 좋은 기가 나오는 곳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주변 환경이나 집의 구조가 좋아야 한다. 땅의 기운이 좋은 터, 주위에 산자락이 잡아두는 안쪽의 터, 바람이 부드러워서 좋은 기가 모인다. 집의 뒤쪽이 높고 안쪽이 낮은 터가 좋으며 대문 앞에 땅이 집안의 땅보다 약간 낮거나 평탄한 곳이 좋다. 주변의 집들 높이가 균형을 이루는 곳이 좋다. 큰 건물 옆에 낮은 집은 해롭다. 큰 차가 다니는 대로가 좀 떨어져 있는 것이 좋고 물이 집 뒤쪽으로 흐르지 않는 것이 좋다. 땅의 기운이 나쁜 터, 습기가 많고 수맥이 있는 땅, 물소리가 들리는 땅, 짜투리 땅이나 삼각형의 땅, 사람의 이빨이 빠지면 보기 싫은 것과 마찬가지로 대개 이런 집터는 성공률이 낮은 편이다. 막다른 골목이 있는 집, 살풍이 닥치고 나쁜 사람의 공격을 받거나 도둑이 들기 쉽다. 기가 교류되지 않고 차단되기 때문이다. 현실적으로 화재나 천재지변 시 대피가 늦다. 못이나 늪, 웅덩이를 메운 땅은 좋은 집터라 볼 수 없다. 실제로 대구 어느 곳에 못을 메워서 아파트를 지었는데 여기서 오시는 분들이 대충 건강이 좋지 않고 우환이 있기 통계조사를 대충 내어보니 다른 아파트보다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많다. 여기 사는 분들도 아파트보다 부적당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지만 소문이 나면 아파트값이 내릴까봐 서로 입을 다물고 있는 입장이다. 골짜기를 메워서 고른 터, 쓰레기 매립지, 모래땅, 산등성이를 고른 터는 좋지 않다. 3. 옆구리터, 주변의 산이 흉한 모습인 터, 절벽 위나 절벽 아래에 있는 터.